근육량이랑 지방량이랑 제지방량 이렇게 나눠지는 거야. 약간. 어쨌든 중요한 거는 햄스트링은 여기 달라붙어서 여기 지랑 동작도 영향을 미치는 거지.
너 형은 몇 학년이야?
저요 이제 고3.
형 잘하는구나. 여기까지 온 거. 나도 여기서 내 장학금 받았을 거야. 다음 네 차례겠네. 이거 배운 대로 연습 열심히 해. 나처럼 될 수 있어. 알았지? 네, 열심히 해.
저만 위주로 찍어주세요. <laughs> 쟤 좀 찍어야 되겠다. <laughs> 쟤 잘하더라.
왜 이렇게 안 먹어? 살 빼? 형님 근데 딱 봐도 재미없어 보이는데 왜 말한 거 같죠? 걸을 사람이 워낙 없어서 그런 거야? 나이 들면 좋지. 하고 싶은 거 다 할 수 있으니까. 어쨌든 선수는 뛰어야 되는 거잖아. 근데 이제 대학교 왔어. 막상 그게 대학교 때 했던 걸 그대로 할 수 있어? 못하잖아. 그래서 내 생각에는 그런 걸 경험하는 것도 나쁘지 않다 생각. 잘하는 애들 속에서도 몇 번 하면 사람이 또 신기한 게 많이 늘어 진짜. 너 몇 년생이야?
저 01년생.
01년생? 와, 그러네. 나이 차이 많이 나네요.
너도 받았어? 얘도 받았어요? 그때 보였잖아요.
받을 줄 없어.
아, 얘는 받을 급이 아닌데 왜 받았어? 너도 받았어?
저는 형 급이 다르죠 형.
아, 사진 못 찍겠네.
형이랑 저랑 급이 다르죠.
현수야, 너도 받았어?
저 고등학교 때 여기 아무도 저 못 따라오죠.
나 낙생고 헤어밴드 몰라?